과거 특별방송에서 신캐 실루엣에 나와있던 캐릭터 중 한 명이 5.6 버전 신규 캐릭터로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신캐는 바레사 캐릭터 트레일러에서 뒷모습으로 첫 등장하여서 앞모습이 엄청 궁금했거든요. 근데 보는 순간 금발의 청안이라서 요돈네 프리콘의 주인공이 페코린느를 닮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닮아도 너무 닮았으니까. 다만 상상 이상으로 시틀라리와 바레사에 이어서 엄청난 미모를 뽐내고 등장하였습니다. 에스코피에의 매력 포인트는 아주 긴 바보틀과 아주 작은 하트가 담겨있는 눈동자입니다. 실루엣에서는 식칼만 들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일러스트에서는 오른손에는 얼음 식칼과 왼손에는 얼음 국자를 들고 있고 한치찬 모양의 꼬리도 달고 있어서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의상도 시원시원한 느낌이면서 전체적으로 하얀 색감의 붉은색의 의상이라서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슬아슬하게 노출도 많은 의상이기도 하고 에스코피아의 가슴 사이즈도 자세히 보시면 시틀라리와 같은 사이즈가 아닐까. <laughs> 요리사인 한능이나 카미사토 가문에서 주부로 지내고 있는 토마처럼 요리를 잘하는 캐릭터는 있었지만 이렇게 대놓고 요리사 모자를 쓰고 나온 캐릭터는 처음이거든요. 그럼 에스코피아의 소개문을 한번 읽고 가보겠습니다. 달콤함을 간장하는 요정이니 미각을 지배하는 폭군이니 하는 호칭은 신문이 만들어낸 과장된 이미지일 뿐이야. 에스코피에는 그냥 요리를 좋아하는 살짝 엄격한 여자이지. 물론 요리를 진지하게 대하지 않는 녀석에게는 일말의 존중도 보여주지 않겠지만 아무튼 너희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풍미라면 분명 그 애와 잘 어울릴 수 있을 거야. 내가 장담할게 라고 라비아가 말합니다. 여기서 두 사람은 여행자와 페이몬인 것 같고 풍미라면 그 애와 잘 지낼 수 있다고 라비아가 말하는 거 보니까 스토리가 좀 많이 궁금해집니다. 이름 에스코피에 호칭은 화려한 맛의 화음이자 과학요리의 선구자라고 합니다. 신해노는 얼음원소고요. 운명의 자리는 귀염뽀짝한 케이크 타워 자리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에스코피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유물에 관한 건데요. 깊은 해랑의 피날레를 과연 에스코피아에게 채용해도 되는 성유물인지는 아직까지 알 수가 없네요. 그리고 9월 7일에 에스코피에가 출시가 되니 꼭 기억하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